네, 현재 전국 대부분 지역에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이번 비는 남부와 중부의 비의 성격이 다른데요. 남부는 정체전선의 영향을 받겠고 중부 지역에는 저기압이 지나겠습니다. 현재 보시는 것과 같이 붉은색 강한 비구름대가 자리하고 있는 전남 지역에는 시간당 이십 밀리미터에 가까운 세찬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들 지역을 중심으로는 호우특보도 내려졌습니다. 내일까지 강수량 살펴보시면 제주 산지와 남해안 지역에 많게는 백오십 밀리미터 이상, 전북 동부 지역에도 백 밀리미터 이상의 폭우가 예상되고요. 충청 이남 지역에도 십에서 최고 팔십 밀리미터의 큰 비가 내리겠습니다. 당초 오 밀리미터 미만으로 예상했던 서울의 강수량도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로 조정됐습니다. 특히 이번 비는 충청 이남 지역을 중심으로 돌풍과 천둥, 번개를 동반한 강한 비가 쏟아질 때 있겠고요. 또 해안가를 중심으로도 바람이 강하게 불어들어 피해 발생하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해 주셔야겠습니다. 오늘 낮 기온 살펴보시면요. 서울의 기온 이십육 도, 대전이 이십오 도로 평년과 비슷할 텐데요. 습도가 높아서 체감하는 온도는 기온보다 이에서 삼 도가량 높아 후텁지근하겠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에도 중서부와 호남, 제주 지역에 비 예보가 들어있습니다. 지금까지 기상센터에서 날씨 소식 전해드렸습니다.